아, 아, 내 손 짧아? 어, 짧아. 어떡해. 누울 수 있잖아? 이렇게 하면 편한데 그러고 싶지 않고 짜 해가지고 발 만지는 거야. 발 다 손이? 아, 이거 옷으로 잡고 만진다. 할 수 있어. 시우 할 수 있어. 잘 만져봐 이렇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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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손 짧아? 어, 짧아. 어떡해. 이거 이게 제일 긴 거야. 너 안다. 좀 앞으로. 아니, 발이 짧어. 어휴. 엄마?
엄마?
누가 또 성장하냐?
마지막은 엄마.
아이, 짧은 거 걸렸네, 진짜. 아니, 나는 왜 이러고 여기만 만지지 했거든? 근데 내가 손을 딱 잡고 여기까지 해봤는데, 안다. 그게, 그게 최선이었죠. 아이, 귀여워. 발이, 발에 손 닿았어? 어. 몸을 너무 접는 거 아니야? 어, 발 너무 신기해. 입에 넣겠다, 아주.